할렐루야. 진리의 말씀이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갈릴리 사역을 마치신 예수님은 유대 지경을 지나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셨습니다. 그러나 가는 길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 이혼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당시 이혼은 사회적인 문제일 뿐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민감한 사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혼을 자유롭게 허용하게 되면 모세의 법과 부딪힐 것이 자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 의도와 참뜻을 알려주시며 오히려 그들의 완악함과 돌처럼 차갑게 굳어진 마음을 드러내셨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예수님은 갈릴리 사역을 모두 마치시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 유대 지경에서 사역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이혼 문제에 대한 것을 질문했습니다. 그들의 질문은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은가에 대한 질문이었고, 바리새인들은 이 질문을 통해 예수님의 대답에서 율법과 대치되는 것을 찾아 예수님을 공격하려 했던 것입니다. 당시 이혼이란 남녀가 합의하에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여자를 버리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게다가 여성의 지위는 사회적으로 낮았기에 이혼을 당한 여인은 당장 생계가 어려워 살기조차 힘든 상황에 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혼 시에 이혼 증서를 써주라는 신명기의 규정을 근거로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면 이혼할 수 있음을 가르쳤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에 대해 예수님은 그들의 이혼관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신 후 하나님이 주시는 결혼의 원리는 이전에 둘이던 것이 하나로 변화되는 것이요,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진 서약이기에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이 말하는 결혼의 원리에 대해 가르치시면서 그들의 교묘한 함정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의도를 이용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기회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계략에 걸려 넘어질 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영혼 구원과 말씀 선포에 전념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모든 상황을 전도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온 후 이 문제에 대해 다시 물었고 예수님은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그 아내도 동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혼의 조건을 말씀한 것이 아니라 어떤 경우라도 가정을 파괴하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결혼 제도를 파괴하는 행위는 간음이기에 하나님의 법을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감히 사람이 나누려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성의 개방화, 성의 상품화, 그리고 극단적 이기주의가 넘치는 지금의 이 사회는 어찌 보면 간음자 투성이입니다. 이는 노아 홍수 전에도 그랬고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전이나 로마 제국 멸망 직전에도 이 간음죄는 모든 사회를 휩쓸어 버릴 만큼 심각한 죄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부패는 곧 성적 타락에 있다는 말이 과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런 사회적, 도덕적 문제 속에서도 신앙의 정조뿐 아니라 육체의 거룩 또한 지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은 그런 우리를 향해 고리타분하다고 하고 시대에 뒤떨어져 있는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거룩과 순결을 지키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언 육 장 삼십이 절 말씀에서 간음죄는 무지한 자의 행위이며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는 큰 죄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순간의 쾌락 때문에 영원한 천국의 복을 상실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특별히 오 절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율법을 빙자해 교묘하게 아내를 버리고 새 장가드는 일을 예수님이 책망하시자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혼은 명백히 허용된 것이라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넘어뜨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도에 초점을 두며 모세를 통해 왜 이혼을 허락하셨는지 정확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선포하기 전에는 사회적으로 일부 다처제가 일반화되어 있었고 여자를 재산의 일부나 놀이개쯤으로 여겼기 때문에 남자가 아내를 버리는 일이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함부로 아내를 버리는 죄를 방지하기 위해 이혼에 대한 율법을 모세를 통해 정해 놓으신 것이라 말씀하시며 오히려 말씀을 악용하여 예수님을 넘어뜨리려는 바리새인들의 완악함에 그 근본 원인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법은 그 근본이 모두 선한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현대의 눈과 생각으로 볼 때 자칫 오해되는 부분이 있기도 하겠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여 의로우며 선하다고 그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중에 오늘날의 시각으로 보기에 납득하기 어려운 내용이 있어도 함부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는 교만을 드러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더 말씀을 연구하고 이해하려 힘쓰는 노력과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하며 올바른 성경 해석만이 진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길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점점 타락해가고 모든 것이 어그러져가는 이때에 육체의 순결뿐 아니라 몸과 마음의 정결함을 지키고 오직 하나님의 모든 말씀만이 우리를 진리와 거룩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는 의지와 결단으로 더 견고히 세워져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 자체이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몸의 순결뿐 아니라 마음과 정신의 순결을 지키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대함에 있어 비록 이해되지 못하고 납득하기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부로 판단하는 죄를 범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완악함과 돌같이 굳은 마음이 아닌 늘 겸손함과 성실함으로 주의 말씀 앞에 엎드려 주의 뜻을 분별하기에 힘쓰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